오늘은 캘리포니아 Science Center에 왔습니다. 선우 아빠 손 잡아. 우와, 저 비행기 봐. 이쪽으로 가보자. 일로 와봐. 이 비행기 봐보라고. 일로 와봐. 우와, 비행기 봐. 이거 엄청 빠른 거야, 선우야, 이거. 옛날에 쓰다가 이제 오래돼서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이만큼 됐어?
어, 그런가 봐.
아빠 이거 지금도 똑같은 거 있어?
지금은 더 좋은 게 있겠지?
다 빠른 게 있어?
어, 이것도 엄청 빠른데 지금 게 더 빠를걸? 이름이 뭔지 보자. Tale of Two Blackbird. 어? 우와, 엄청.
원래 비행기보다 더 빨라요, 이게?
그래서 이거는
훨씬 빨라.
엄청 빨라서 저기 하늘 위에 로켓처럼 빠르게 가서 미사일을 쏘는 거야. 응? 나쁜 사람들한테. 선우야, 여기는 캘리포니아 Science Center야. 저기 써있지? 봐봐. 주차비.
나 옛날에 저 옆에 먹었는데 여기다
그럼 나도. 그리고 저기 선우야, 저기 봐봐. 이모 손 놔봐 잠깐. 저기 봐봐. 저기 있는 거 저거야. 풋볼 경기장이래.
아메리칸 풋볼?
그건 모르겠다.
근데 저건 또 뭐 하는 거야?
여기 안에 들어가면 이런 게 있는 거야. 지금 이런 거 만드는 거야. 저 비행기 이거 어디서 많이 저기.
코리안 에어인데?
그치.
뭐야?
여기 안에 저렇게 저거가 있대. 전시되어 있대. 들어가 보자.
여기?
응, 여기. 이거가 그 우주에서 한국으로, 아, 그러니까, 우주에서 지구로 들어올 때 요거를 타고 들어오는 거야.
왜 이렇게 작아요?
왜냐면 우주에서 지구를 오려면 굉장히 뜨겁거든? 그래서 일반 비행기들은 다 타서 없어져. 그래서 요런 캡슐을 타고,
그대잖아.
일로 와봐.
캡슐 타고 오면?
이게 캡슐을 타고 오면 봐봐. 응. 이거 저번에 원숭이가 우주에 갔던 적이 있었어. 그래서 저렇게 저 오른쪽에 헬기 있지. 이게 절로 떨어져서 헬기가 가질러 간 거야. 구출하러.
근데 왜 우주 왜 원숭이가 있어? 근데 너무 작잖아.
아유, 봐봐. 작지 않아. 혼자 타기는 작지 않아.
근데 왜 원숭이가?
왜냐면 원숭이가
근데 너무 작은데 어떡해요?
사람이랑 제일 비슷하잖아.
손도 있고 손이랑 발도 사람이 똑같잖아.
그 발도 있고. 그렇지.
근데 옛날에는 사람들은 원숭이처럼
응. 그렇지, 맞아. 그래서
ape가 사람이라서
일로 와봐. 이쪽에도 와봐. 이쪽으로 와봐. 응.
사람이 ape가 원숭이였거든? 원래 옛날 사람이 원숭이였다가 사람으로 간 거야. 그렇게 됐어. 안털!
그래서 선우야, 이런 큰 우주선을 타고 갔다가 돌아오는 것도 있는데, 우와, 우와.
이건 또 뭐야?
응?
또 뭐야?
헐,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삼촌 이건 모르시나요?
나 알 것 같아.
이것도 똑같은 거야. 일로 와봐.
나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응. 뭘 것 같아? 스페이스 X. 이거 저걸걸?
우주에서 우리가 우주에서
Orbit three times.
저거 우주정거장 일 수도 있어.
내가 알겠어 뭔지.
응?
우주선에서 누가 위험할 때 저거 타는 거 같아.
응.
그치? 아니
아, 얘 그거네 배달해주는 애.
그러니까 우주정거장이 아마 배달해 주는 걸 거야.
그러면 있잖아.
어.
알리안에 뭐 비행선이 없으면 이게 여기 안에 비행선을 만들어서 우주로 가서 배달하고 다시 오는 건가?
응. 그거 하자.
그런 건가? 그 맞아?
어. 일로 와봐.
그렇게 하는 거야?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왜냐면은 우주에 우리가 우주에 우주정거장이 있어.
우주맨 있잖아.
그래서 어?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우주정거장은 뭐냐면,
자, 저것 좀 보자. 저것 좀 보자.
화면 봐봐봐.
아, 보기 싫을 것 같아.
아, 보기 싫으면 선우야 하고 싶은 것만 하면 돼. 어. 응.
뭐야?
손으로 쳐봐. 응.
뭐야?
모르겠어? 가보자. 이쪽으로 가보자.
왜 저번에는 왜 원숭이가 우주로 갔어?
응. 왜냐면 원숭이가 사람이랑 제일 비슷하잖아.
응.
그래서 지금은 사람들이 많이 가지만 예전에는 우주를 가면 가는 동안이나 그럴 때 힘든지 안 힘든지 안전하게 갈 수 있는지 갈 수 없는지를 보려고 그렇게 했던 거야.
응.
선생님 봐. 예전에 이게 큰 비행기다. 이게 우주왕복선이거든?
응.
이걸 저렇게 실어갖고 움직였었어.
어떻게?
저거 이제 우주로 가기 전에.
왜 저렇게 했어?
저거는 지구에서는 날아다니면 안 되는 비행기니까.
칼리야,
칼리 저쪽에 있어.
무서워.
이거 봐. 이거 봐, 손에.
원숭이가 우주로 간지 알아? 뭐? 한치 왜 원숭이가 우주로 갔어?
왜 우주로 갔냐면 그 원숭이가 사람하고 제일 비슷하잖아.
응.
그래서 원숭이가 우주를 가는 동안 아프는 일이 생기는지 아니면 잠을 더 자는지 아니면 그런 거를 체크하려고 우주로 보냈던 거야.
원숭이요?
응.
왜?
테스트하는 거야.
아, 그래.
테스트하는 거야. 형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카이는 있잖아.
선우야.
저거 우주 빌거는 어냐면 지금 왜 넘어졌다는 건지 알아? 비행기가 여기로 가다가 넘어졌던 거야. 하늘로 가다가 거기에 부딪혀서 넘어졌어.
그런 거야, 진짜로? 그런 거 아니고 선우야 봐봐.
아, 맞네. 여기 비행기가 있어서.
이거 봐봐. 이 사진이랑 이 사진이랑 연결된 사진일 거야. 근데 이 비행기가 엄청 크잖아. 높잖아. 그런데 이런 표지판이 있으면 여기 걸리겠지.
아, 맞아. 그래서 넘어진 거지.
그래서 넘어졌다기보다는 뽑은 거지. 잠깐 넘어뜨려 놨다가 다시 세우는 거지.
아니요.
뭐도 아니요?
서른 말 맞아요. 맞아.
그래, 니네
아스너. Astronaut.
Astronaut.
그거 터치는 하지 말고.
It's real. 근데 이거 떨어져서 사람이 죽을까봐.
선우 일로 와봐. 여기 이렇게 생겼대. 일로 와봐. 우주선이.
이게 뭐야?
우주선.
이거 옆에
우주선 안에 봐봐, 저렇게.
아, 우주선 안에가 이렇게 생긴 거야. 일로 와봐. 우주선 안에가 이렇게 생긴 거야.
어디에 사람이 타는 거야?
여기 앞에 타는 거잖아. 저기 주황색 사람 두 명 있지.
거기 뒤에 저기 이렇게 동그란 거 거기 안에도 원숭이가 탔던 데가 거기야?
아, 이거는 다른 타임이야. 원숭이는 그 전에, 훨씬 전에.
그래서 이렇게 만든 거야? 이게 이렇게 차이 먼저 타고 이렇게 만들어서 왜 버스가 있어?
어, 맞아. 어.
它是不是就后面这个飞机带着这个东西？就是一个电力。
가자. 이쪽으로 가자.
타고 싶어.
일로 와.
Stop!
왜?
Stop! Stop!
왜?
Stop! Stop! 나 부채 만들 거야.
물 마실 거야?
백팩도 줄래? 왜 이번 주
아니야, 됐어, 아니야. 우리 지가 자기가 갖고 온 거.
Stop! Stop!
Stop 하지 말고 선우가 보고 싶은 거 보고 카일리가 보고 싶은 거 보면 돼.
Little people.
아, 이렇게. 아, 이거 옆에 선우 옆에 공사하고 있었잖아. 그거 거기에 이게 이제 오나 봐.
좀 있으면, 좀 있으면, 좀 있으면,
아, 응? 어. 아,
싫어.
들어가.
같이 들어가, 누구랑 같이 들어가자.
그래, 우리 들어가자, 그러면. 우리 들어가자.
아빠랑 같이?
됐어. 어. 응, 일로 와, 들어와.
아, 아니면 이렇게 해서 우리 없어지는 거야? 우리 없어지는 거야?
어, 우리. 왜 없어져? 우와! 어, 손에 밀면 안 돼. 일어나봐, 일어나봐.
아! 나만 빼고. 칼리 이거 너무 추워. 이렇게 간지러워. 간지러워.
끝났다. 우와, 걔 너무
선우 모자.
겁나 겁나 추운데?
아니, 아버님 모자도 예쁘게 줘. 선물로 준 거 아니야? 많이 사서 안 줘?
300개 사야 할인해준다고 그랬다니까. 선우 일로 와. 우리 이것도 한번 해볼까?
이거 한번 해보자.
선우. 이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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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렇게 되잖아. 응? 봐봐.
손을 왜 뜨거워?
응. 얼굴이, 아빠도 얼굴이 뜨거워. 왜냐면 여기는 옷을 이 정도 아빠. 옷으로 가리고 있잖아. 봐봐.
아, 이렇게 해서요?
봐봐. 봐봐. 그렇게 하면, 봐봐. 슈 하면 빨갛잖아.
아, 왜 밝아?
어? 그치. 아, 거기 하는 거 아니야. 됐어. 어, 형아 하지 마. 뛰지 말고.
내꺼, 내꺼, 내꺼.
선우야.
내꺼, 내꺼, 내꺼.
선우야.
내 알맹이 너야. 어, 저것도 가져가야지.
선우. 너 모자 쓰고. 너 가방 들고. 어, 선우야. 동생 친구야.
이건 또 뭐야?
이거는 꽃이잖아, 꽃.
그건 아닌데?
그래? 여기 읽어보자. Dynamic Duo Solo Artist.
이것도 뭐야? 이 근처에 막 하고 싶은.
기다렸다 하면 되지.
이제 잠깐만, 봐봐.
응.
한 명이는 여기밖에 없는데 두 명이 여기 이렇게 있는 거야?
어, 맞아.
The end of the first trimester, the embryo is called a fetus and is ready to grow and expand.
네.
The brain and muscles begin to communicate, and the fetus starts to
백인 엄마 나 갈래.
이쪽으로 가보자.
move.
어.
Her senses awaken. She hears a chorus of sounds.
배고파. 내가 좀
그렇게 밥을 누가 그렇게
뭐? 딴 데도 가자.
어, 딴 데 가자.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 일로 와봐.
아빠 이것 좀 보자.
응. 응, 봐봐. 우와, 우와. 다 들어갔다. 다시 모으면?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것들? 다? 귀여워. 이거래요? 아, 내 시간.
됐다. 이쪽 것도 있어.
어떻게 하는 거야? 한 개밖에 없는 거야?
어. 자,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어린이 여러분. 저쪽 뭐 있나 가봅시다.
가자.
한 개밖에 없는 거야? 한 개밖에 없어.
선우가 본 것도 있다. 고래가 새끼 나는 거야, 선우야.
너무 무서워.
신호를 칠 수 있지 않나?
여기로.
연습장 가는 거 아니야? 뭐 가도 되고 뭐 딱히 그거 없으니까.
여기 앉아서 되는 것인가?
어, 여기 앉아서 봐도 돼.
이거 좀 볼래?
아니, 동생 보고 봐.
왜? 이거 볼래?
응. 순서를 지켜야지. 응. 뭐가 보이시나요? 얘 나무에 있는 새들 봐봐. 나무에 새들이 있나 봐봐. 이런 거. 열매.
아, 저 헬리콥터 있다.
저 헬리콥터 봤어?
아, 여기.
응, 봤는데 그걸로 보여?
헬리콥터 갔어.
갔어?
Whoever JF Kennedy sniper was.
뭐가 여기서 가는 거야? 이쪽, 선우 그거는 가방에다 놓지.
여기 이거 찾아.
응? 야.
엄마 나 뭐 사고 싶어.
어. 선우야, 너 모자 하나 살래?
이거 한번 해볼래.
그거 뭔데? 그거 너무 커서 안 돼. 아니야, 이거 너무 커서 안 돼.
나 이거?
이거는 저거야. 풍선이야. 이거 레고가 아니잖아. 이거 마그네틱일 거야?
이게 뭐야?
자석. 선우 책상에다 붙여놔도 되겠다. 아니, 골라봐. 다른 거 엄청 많잖아, 선우. 나사도 있고.